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직 자동차 딜러의 눈으로 차량의 정보를 보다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슈카TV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지금 구글 플레이에 들어가셔서 슈카TV 어플을 빠르게 다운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카TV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에서 현재 출시되고 있는 쏘나타, LF쏘나타 모델의 LPI, 그 중에서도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쏘나타 차량 LPI 모델입니다. 예, 일반인 이전이 되는 차량은 아니고요. 출시 연도가 14년 5월달입니다. 14년 5월달이기 때문에 국가유공자나 장애인 등록증이 있으신 분들만 운행이 가능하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주행거리는 10만 1000km 살짝 넘어가고 있고요. 등급은 지금 프리미엄 등급, LF쏘나타 LPI 등급 중에서는 가장 높은 최상위 등급의 파노라마 선루프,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추가된 풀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사고 없는 차량이고요. 굉장히 안에도 기능상, 성능상 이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지금 LF쏘나타 엔진룸 내부 살펴보고 있습니다. LF쏘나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LPG 차량입니다. LPG 차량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연료 역시 휘발유가 아니라 LPG가 들어가게 되고요. 지금 보시는 엔진, 휘발유 차량이랑 똑같이 2000cc 엔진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연비는 지금 휘발유 차량이 한 12km가 조금 넘어가는 공인연비를 갖고 있다고 하면 지금 보시는 LPG 차량은 9.6km의 공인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출력은 151마력을 기록을 하고 있고 LPG 차량이 가장 큰 장점이 이제 연비가 좋다는 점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이제 기름값이 워낙에 유류비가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혜택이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해서 10만 킬로라는 다소 많은 주행거리지만 그만큼 연비가 좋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한테 맞는 차량이다. 그 전에 사용을 하시던 분도 그 용도로 사용을 하셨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기능상 성능상 전혀 이상 없는 차량이고 외관하고 내관 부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LF쏘나타 외관 살펴보고 있습니다. 루프부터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루프 쪽은 보시면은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죠. 예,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해서 순정으로 들어가는 옵션은 아니고요. 추가 옵션으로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를 넣어놨습니다. 흰색의 파선 이러면 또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차량 아니겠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굉장히 파선 들어감으로써 좀 드레스업이 되는 효과도 있고요. 앞쪽으로 내려와서 전면부 유리 쪽에도 데미지 입은 흔적 없고 유리 안쪽에 크랙 가거나 이러는 적 전혀 없습니다. 주행거리가 조금 많지만 그래도 내외관 관리 상태 너무나 우수한 차량이기 때문에 위쪽에서 보이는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굉장히 양호하게 유지가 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앞쪽 보닛 부위 후드 쪽으로 내려오면은 역시나 칠이 많이 나가거나 보수를 한 흔적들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 아주 미세하게 지금 10만 킬로가 넘은 주행거리이기 때문에 특히나 고속도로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다 보면은 고속주행 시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타격을 좀 입게 되죠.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 자잘자잘하게 있는 부분 굉장히 경미합니다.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아주 작은 부분들이고 전면부 그릴 부위 내려와서도 보면은 딱히 뭐 보수할 흔적이나 데미지 입은 흔적들 보이지 않고 앞에 쪽에 프론트 스커트 범퍼 밑으로 내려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보수나 dent 작업 필요하지 않은 전면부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모습 확인 마쳤고요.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프리미엄 등급이죠. 예, LED daylight 포지션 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교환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본넷 휀다 단차 잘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들어가는 크롬 가니쉬 같은 부분들도 전혀 떠 있는 부분 없이 깨끗하게 외관 유지가 되고 있고, 지금 옆쪽에 휠 타이어 한번 체크를 해보면 17인치 순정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17인치 순정 휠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이건 되게 장점인데 지금 요 타이어 tread는 거의 지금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새 타이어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정도의 그런 수명 상태를 가지고 있는 아주 좋은 새 타이어가 달려있기 때문에 타이어 같은 경우는 향후 한 2년, 3년까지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에 측면에서 봤을 때도 측면 운전석 도어 부분, 그 다음에 필러와 윈도우 부분 모두 봤을 때 출시 연도가 14년 5월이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많다고 해도 전체적인 도장면이라든지 지금 외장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받치는 흔적이나 뭐 끌리는 흔적, 그 다음에 찍히는 흔적 이런 것들 한번 찾아봐야 되겠지만 그런 부분 거의 보이지 않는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하나 찝어드리자면 뭐 제가 눈에 띄는 부분 요 정도? 네, 여긴 살짝 긁혀가지고 칠보수를 해놓은 흔적인데요. 요 정도. 네, 요 이상의 눈에 띄는 흔적들은 거의 보이지 않네요. 외관 굉장히 좀 우수하고, 자, 후면부 넘어와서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부분에도 리어 램프 부분에도 범퍼 부분에도 받치는 흔적 전혀 없고, 범퍼가 만약에 교체가 있었거나 교체를 했을 때 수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 그러면은 이렇게 후방에 들어가 있는 센서들이 고르게 박혀 있지가 않게 되죠. 예, 조금씩 들어가거나 튀어나와 있거나 이런 모습 보일 텐데 그런 모습 전혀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유지가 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후면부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외판 부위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역시나 도어 부분, 그 다음에 휀다 부분 깔끔하게 맞아 떨어지고 뒤에도 동일하게 거의 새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상처 하나 없는 17인치 휠 타이어 장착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수석 옆에서 봤을 때 운전석과 비교해서 역시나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딱히 데미지 입은 흔적 제가 눈으로 봤을 때 찾아볼 수가 없고요. 칠 보수 들어간 흔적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광택 작업만 한 번 더 마친다고 하면 거의 뭐 신차 출고할 때의 상태와 다름없는 상태로 유지가 될 걸로 보이고요. 도장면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위쪽에 윈도우 부분, 필러 부분에도 마찬가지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운전석과 동일하게 크롬 가니쉬 같은 부분들도 잘 맞아 떨어지고 교체 흔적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부분에 보수가 들어갈 부분들은 거의 보이지 않네요. 자, 사이드미러 커버도 깨끗한 거 확인하셨고요. 옆쪽으로 넘어와서 저희 앞에 휀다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네, 지금 저희 외관 앞에, 그 다음에 측면, 후면부까지 전부 살펴봤는데 지금 뭐 리어 램프부터 그 다음에 프론트 스커트부터 하나하나 딱히나 보수할 흔적들 보이지 않고 외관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네요. 10만 킬로라는 주행거리가 좀 무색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안에 들어가서 실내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LF쏘나타 실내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실내는 주행거리 대비해서 굉장히 좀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네요. 예, 주행거리가 많으셔가지고 그런 부분 걱정하셨던 부분 있으시다면은 조금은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순정 7인치, 예, 8인치짜리는 아니고요. 조금 작은 사이즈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도 요즘에는 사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 핸드폰으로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핸드폰보다는 큰 사이즈니까 <laughs> 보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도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저희 후진기어 넣었을 때 뒤에 모습 정확하게 비춰지는 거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후방 카메라도 고장나지 않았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기능상의 어떤 기본적인 것들 확인을 해보면,
다양한 혜택도 드리는 MBC 다이어트 코리아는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네, 오디오 부분 정확히 확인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순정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밑에 쪽에 예, 내비게이션 메뉴를 변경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죠. 누르게 되면은 위쪽에 내비게이션 화면이 변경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내려오면 공조기는 저희가 미리 동작을 시켜놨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조금 날씨가 더워서 촬영하면서 에어컨을 미리 틀어놨는데 에어컨 가스도 빵빵한 것 같고 지금 찬바람 너무나 시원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고장난 부분 한 부분도 지금 보이질 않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같은 것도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3단계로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정상적으로 모두 동작을 하는 모습이고, 등급 자체가 조금 이제 제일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뭐 열선 핸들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열선 핸들 같은 것들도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기본적인 동작 상태 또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뒤 포지션, 등받이까지, 그리고 요추 받침까지 들어가 있는 부분들 모두 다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고, 예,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상태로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앞에는 지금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그 다음에 블랙박스, 아까 보셨던 외관에서 타이어 4개 모두 다 새거, 뭐 차량 구매하시면 돈 들어갈 일이 전혀 없습니다. 오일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마지막으로 요 선루프만 확인을 마친 후에 실내에서 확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확인 마쳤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차량 정리 마지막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자동차의 LF쏘나타 LPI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14년 5월달에 출고가 됐기 때문에 일반인 분들은 운행이 안 되신다는 점이 조금 안타깝지만, 이 차량 보신다면은 장애우 등록증이나 아니면 국가유공자분들께서는 충분히 탐내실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 차량 신차 가격 출고가 2,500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입니다. 거기다 추가 옵션까지 더한다면 가격은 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현재 10만 킬로 주행한 이후에 저희 판매 가격은 1,360만 원입니다. 감가율도 크고요. 일반인 이전이 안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일반인 이전되는 LPG 차량에 비해서는 굉장히 금액대도 가성비 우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슈카TV로 연락 주셔서 빠르게 상담 받으시기 바라고요. 저희 슈카TV에서 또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께 두 가지 상품 혜택 드리고 있죠. 차량 외장관리용품 루틸로 유리막 코팅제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주유상품권 10만 원도 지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슈카TV에 함께 하셔서 이런 풍성한 상품 혜택까지 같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